공부는 결국 재능이야.
아니거든. 노력하면 충분히 극복 가능하다고.
야, 음악 재능이야 아니야?
그건 재능이지.
미술 재능이야 아니야?
그것도 재능이지.
그럼 공부 재능이야 아니야?
공부는 다르다니까.
다른 건 다 재능이라면서 공부만 아니란 건 뭔 개소리야!
그럼 성적 바닥이던 애가 상위권까지 올라간 건 뭐 어떻게 설명할 건데?
걔네는 애초에 공부머리는 있었는데 그냥 안 했던 거야!
아니거든. 수능은 노력하면 누구나 할 수 있어. 팔굽혀펴기도 처음엔 하나도 못해도 꾸준히 하면 다 되잖아. 수능도 똑같다니까.
야, 팔굽혀펴기랑 수능이랑 어떻게 같냐? 팔굽혀펴기는 그냥 하면 되는 절대평가잖아! 근데 수능은 남보다 잘해야 되는 상대평가라고! 요즘은 재능 있는 애들도 미친듯이 공부하는데 재능 없는 애가 노력 좀 한다고 그걸 따라잡을 수 있겠냐?
수능은 범위도 정해져 있고 공부 요령만 좀 알면 노력으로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어.
그 공부 요령 빨리 깨우치는 것도 재능이고 한 번에 이해하는 것도 재능이고 심지어 꾸준히 노력하는 것도 다 재능이야!
노벨상 받는 건 재능 맞지? 근데 내가 지금 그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. 수능은 그냥 노력하면 누구나 할 수 있다니까.
노벨상은 재능 끝판왕들이 가는 거고 수능은 애초에 재능 없는 애들 걸러내는 시험이야! 노력? 그건 기본 입장권일 뿐이고 진짜 결과는 결국 재능이 먹는다고!
그건 그냥 공부 못하는 애들 자기 합리화일 뿐이야.